안녕하세요. 하이카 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아슬란 G300 모던 스페셜 15년형 20만 킬로, 현재가 960만원입니다. 검정색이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엔진룸 정리 잘 되어 있고요. 실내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입니다. 출고된 지 5, 6년밖에 되지 않은 차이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20만 킬로입니다. 실내 깨끗하고 사용감 적습니다. 가죽 시트 사용감 적고 깨끗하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적고 깨끗합니다. 2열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액튠 스피커 시스템 들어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 selector, auto hold 들어가 있습니다. HUD 들어가 있고요. 휠 흠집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 70% 이상 남았고요. VDC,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뒷좌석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전혀 없습니다. 용도 변경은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이런 고급차 같은 경우에는 개인 장기 렌트 확률 높고요. 조수석 앞문짝 교환 하나 있습니다. 단순 교환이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부 미세 누유나 누유 없이 all 양호 차량이고요. 현대 아슬란 G300 모던 스페셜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입니다. 요즘 엔진과 미션 많이 좋게 나왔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거 없이 저렴하게 아슬란 운행하실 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